청팀 파이팅!
아, 파이팅 좀 해줘.
홍팀 파이팅!
진짜.
준비! 출발! 자, 마지막 경기! 자, 우리 소안초등학교 육 학년 친구들 마지막 계주 달리기. 자, 바톤 터치합니다. 바톤 터치! 아, 빠릅니다, 빠릅니다. 천경거리가 걸려있는 마지막 계주 달리기. 아, 청팀이 약간 빨라요. 청팀이 약간 빨라요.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청팀이 약간 빨라요. 바톤 터치! 바톤 터치! 아, 청팀보다 홍팀이 역전하나요? 홍팀이 역전하나요? 다시 한번 바톤 터치! 자, 이제 마지막 주자가 남겨있습니다. 마지막 주자가 남겨있습니다. 자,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 바톤 터치! 야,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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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자, 가요, 가요, 가요!
야, 기다려. 야, 진짜 똑같았어. 아, 기다려, 앉아.